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자, 오늘 마나짱 오랜만에 만나죠? 얼마 만에 만나는 거지? 마나짱을?
But stop me if you think I'm playing. I don't see the difference between truth and love. The lines are only blurry with your eyes half shut. But stop me if you think I'm playing God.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옷 입잖아요, 여러분. 많이 쳐다봐. 그러니까 다른 옷 입었을 때보다. 왜냐면 튀거든. 이거 입으면 좀, 좀 쳐다봐. 왜냐면 다 튀잖아. 밝아가지고. 그래서 좀 입기 좀 그런데 어쩔 수 없어. 마나짱 또 다른 옷 보여줘야지.
I was so ready to go and give
아, 빨리 가야 되겠구나. 오, 연락 왔어, 연락 왔어. 오 분 남았다. 안 늦진 않았는데? 조금 일찍 도착했대. 기다리고 있대. 어디서 기다리고 있냐? 어디서 기다리고 계세요, 마나짱? 어. 음, 조금 일찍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천히 오세요. 이렇게 연락 왔, 연락 와 있었어. 어디로 나가야 되지? 북쪽 출구 있고 공원 출구 있고. 마나짱 어디 있어? 마나짱. 마나짱 어디 있어요? 어? 설마. Oh my god. <laughs> 마나짱. 어. 나 마나짱인지 몰랐어. 久しぶり네. 자, 여러분 마나짱 보여드릴게요. 안녕. <laughs> 마나짱 머리, 머리 이렇게 내리, 내렸네. 好きです.好きです. 아, 뱅, 뱅 스타일. 어, 마나짱 머리 내렸어, 여러분. 안녕. 잠깐만. 아. 아니, 저는 딱 제 정각에 도착했거든요. 오래 기다렸습니까?
うん、全然全然。
응? 몇 분 기다렸습니까?
うん、少し。
아, 조금? 아, 아. 너무 정각에 와서, 아니, 저, 아니, 저 정각에 와서, 아. <laughs> 잘 지냈습니까?
はい。
음, 무엇을 하면서 지냈습니까?
う最近はお仕事をしてました。
아, 최근에는 좀 일을 이렇게 하고 있었다고? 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お
<laughs> 아이고, 만화짱 오늘 옷을 너무 예쁘게 입고 왔습니다.
おー、
음, 어머, 어머, 잠깐만요. 어떻게, 어, 아, 보여줘도 되나? 네, 만화짱 오늘 옷을 이렇게. 오, 이뻐, 이뻐, 이뻐. <laughs> 자, 현지, 현재 여배우입니다, 여러분. 만화짱. 오. <laughs> 자, 그래서, 음, 많은 사람들은 당신을 다시 만나기를 기다렸습니다.
おー、嬉しい。
음, 음. <laughs> 어?
今日のジヌもめちゃめちゃかっこいいです。
아, 오늘, 아, 아, 오늘?
うん。
아, 진짜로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리고 잠깐만, 만화짱은 여러분, 내가 보는 만화짱이에요. 안녕. <laughs> 어, 머리 너무, 너무, 너무 이뻐. 음, 음, 음. 머리 너무 이뻐요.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 바로 이동해 봅시다.
うん。
음, 잠깐만, 체, 체키, 체키.
オッケー。
오늘 어디 갈 거냐면요. 어? 다섯 시에 문 닫네? 사백오십 미터.
あ、逆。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다섯 시에 문 닫는데? 안녕, 만화짱. <laughs> 이마도 이쁘네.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기다렸습니다.
おー。
음. <laughs> 음. 아, 만화짱 옷을 잘 입네, 되게. 옷을 예쁘게 잘 입는다.
<laughs> Thank you.
음, 음, 옷을 진짜 예쁘게 잘 입네. 어? 오늘은 카메라를 안 들고 오니 저는 유튜브 분량이 안 나오는 사람인가 봐요.
あー
<laughs> 아, 아니, 아니, 이게 내가 이- 이렇게 됐거든. 오늘은 카메라를 안 들고 뭐 좀 이상하게 됐나봐. 그러니까 카메라 안 들고 왔다고. 잠깐만. 어, 여긴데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아, 저기다, 저기, 저기. 아하. <laughs> 머리가 변하니까 진짜 확 달라 보인다, 여러분. 그쵸?
前とどっちが好きですか？
어느 쪽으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다.
<laughs> あ、これ。
자, 여기입니다. 어, 여긴데, 자, 여러분, 아, 지하네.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やってない気がするな。え、ここじゃない気がする。
어, 있네, 있네. 오, 그래. 아이, 다, 어우, 정말 다행이다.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있어?
え、今からに名って言って終わっちゃった。
もうラストオーダー終わっちゃったんです。はい、すいません。
終わっちゃったか。あ、
아, just, just uh, five minutes or ten minutes.
あ、ごめんなさい。終わっちゃったんで。すいません。
아, 아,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あ
네 시 사십일 분인데? 오 분도 안 된다네? 저 때문입니다. 송구스럽습니다.
ー。え、お No, no, no.
일 분만 자책하겠습니다. 아! 맞아.
うん。
배고프죠?
うん。
어, 그래, 그래, 그래. 배가 고플 거야, 아마. 자, 저번에 우리는 스시를 먹었습니다.
うんうんうんうん。
음, 오늘은 무엇을 먹고 싶습니까?
Yes, yes. なんだろうな。
아니, 우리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게 더 잘 보여.
ジヌはジヌ。
음, 야끼니쿠?
おー、Yes.
와규?
おー、Yes, yes, yes.
아, 好きですか?
好き。
근데 와규 킹크랩? 킹크랩을 좋아합니까?
キングクラブ。
응? 먹어본 적 있습니까?
キングクラブって何？
아, 킹크랩이 뭐냐면, 봐, 어, 보여줄게. 잠깐만요.
あー、カンジャンケジャン。
테스트.
아니, <laughs> 아니 간장게장 아니야 이거.
あ
아, 간장. <laughs>
ー、あ、カニ。
엄청나게 큰 게.
あー、あー、オッケーオッケー。カ、カニだ、カ、
어, 간장게장 말고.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違った。
<laughs> 어.
カニカニか。カニ。
킹크랩을 먹어본 적 있습니까?
うん、 yes, yes.
아, 있어? 이것을 좋아합니까?
うん。 Yes. あ、 yes って言う。
<laughs> 오, 귀여워. 잠깐만. 그러면
うーん。
어, 저번에 쓰셨으니까 와규와 킹크랩 둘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悩む。
<laughs> 귀여워.
うん。
아, 아, 차 한잔 하자고 먼저? 아, 결정하기 전에 차 한잔 할까요?
うん、オッケー。
오케이.
うん。
음, 오랜만에 또, 그치, 얼굴도 좀 보고 이쪽으로 갈까요? 그래, 차 한잔 하자. 하와이.
おー、thank you.
Lazy Sunday mornings, hiding under covers.
<laughs> 아니, 그리고 너무 옷을, 어, 너무 <laughs>
I don't mind staying in with play your favorite movie.
너무 귀여워. 아, 아, 나 어제 요코하마에 갔다 왔어요.
えー、おー。
음, 음, 너무 좋았어요.
おー、ビューがめっちゃ見える。
음, 우와, 여기 뭐 이런, 음, 여기는 뭐지?
商店街。うん。
상가? 아, 상가야, 여기. 우와, 여기 쫙 있네.
私もここ来るの初めて。
아, 여기 처음 와본대요. 오, 영광입니다.
おー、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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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우리가 다음에 만나면 할 것이 있습니다. 교복을 빌려 입고 놀러 갑시다.
おー、したいしたい。
음. <laughs> 자, 다음 만화짱 데이트는 교복 데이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 봐봐. <laughs> 아, 너무 스몰. 아, 너무 좋은데.
パスパスだね。どっちもこっち、ちょっと待って。ノー白菜くんなあ、ソンセンや。楽しそう。
서른여섯 살에 교복 한번 <laughs> 입어볼게요.
あー、キャンな今日。
음.
韓国語で一つ覚えたのが、
아, 한국어를 하나 배웠대. 짱!
チャン、チャン、
<laughs> 어, 한국 사람과 술을 마셨습니까?
え、ノーノーノー。
응?
動画で知りました。YouTube。
아, 유튜브 보고 알게 됐다고? 음. 아, 펭귄 카페 아깝네. 다음에 갈게요, 펭귄 카페. 아마 저쪽인 것 같은데? 아. 오.
お、すげえ。
すげえ. 오. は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laughs>
イケメンって。
아, イケメン?
イケメン。イケメンって言われました。
아, 잘생겼다고 들었다고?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더워, 더워.
揺られあれだ。
오케이. <laughs> 어, 저기, 어, 저기, 저기 같은데? 그치? 저기?
うんうんうん。
어, 어, 어.
恥ずかしい。
쑥스럽대. <laughs> 당신은 쑥스러워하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あー。
오케이? 음. 어, 여기 같은데?
これ
어. 엄청 이쁜데요? 와.
これだ。
어, 엄청 이뻐.
すごい 엄청 이쁘다. 엄청 이쁘게 돼 있다. 오, 이쁘다. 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여러분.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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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자리. 잠깐, 이쪽. 마짱 안녕. <laughs> 오랜만이죠, 여러분. 네, 마마짱입니다. 어이구. <laughs> 안녕하세요. 자, 마나짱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여배우예요, 여러분. 에, 마나짱 진짜 히사시부리.
久しぶり。
히사시부리. 머리도 내리니까 또 내린. 음. <laughs> 머리 내리니까 또 너무 이쁘죠, 여러분? 네.
おー、最近は何をして過ごしてましたか？
아, 요즘 뭐하고 지내셨어요? 한국에서 가장 친한 친구가 여행 와서 사 일 동안 같이 다녔습니다.
おー、
음, 내 친구는 삼 일 전에 한국에 갔습니다.
あー、
음,
私もいつか韓国に行きたいです。
나도 언젠가는 한국에 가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얼마나 이쁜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봐봐.
うーん。
음. 어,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버려. 꽃보다, 꽃보다 사람이 예쁘다.
花より人が綺麗だ。
음. 몰라. 몰라. 몰라.
えー、
<laughs> 자, 홍차 시켰고요. 예, 밥 먹기 전에 이것까지 이렇게 또 나오네요. 어, 이건 진짜 같은데? 아닌가? 가짠가? 페이크?
本物。
어, 진짜? 이건 뭐야? 이거?
甘い。
조청?
あー、ガムシロップ。
여기다 시럽! 아, 시럽? 어, 여기다 넣어? 넣어? 넣는다? 넣는다요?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어, 한번.
美味しい。うん、アールグレイ。
응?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는?
No。
No? 아, 안 할 거야? 아, 오케이. 그럼, 그럼 나 해주세요. 오네가이시마스. 자, 그러면은 어디?
짠.
じゃーん。あ、そうだ。じゃーん。
짠. <laughs> 아, 셀카 찍자고? 아, 그러자.
オーケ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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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니야, 그 표정 안 돼. 그냥 웃어. 스마일.
オーケー。
음, 음, 음.
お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お、すごい。
음, すごい.
うん。
이게 처음 찍은 사진. すごい. きれい.
あ、
어.
私はイチョウ並木を見に行きました。あ、
아, 은행나무 가로수를 보러 갔습니다. 어, 사실, 사, 사실, 사실? 오, 지금 너무 이쁘다. 지금 너무 이뻐. 오, 봐보자. 아, 이렇게 촬영을 했구나. 아, 이렇게 촬영을 했네요. 음, 오, 이뻐, 이뻐. <laughs>
こ れ、
오, 이거 이쁘다. 오, 이쁘다, 이거. 오, 일하면서 찍었습니까?
マネージャーさんとお遊びみたいな感じです。
아, 매니저랑 뭐 이렇게 뭐 같이 있으면서 찍었다고 하네요. 어, 너무 이뻐. 오, 어떡해.
じゃん。近い近い近い。
어.
だってもう制服が面 白す ぎて。
와규 말고 뭐 야끼니쿠? 야끼니쿠가 와, 어?
焼肉。
와규와 야끼니쿠는 다른 겁니까?
一緒です。
가, 같대. 와규나 야끼니쿠나.
焼肉の中のお肉の部位の名前です。
야끼니쿠. 불고기 뱃살구이 이름이 와규.
ああ、違うな。部位っていうか、和牛っていう、なんて言ったらいいんだろう。いやー、もうね、お肉、なんか、和牛っていう牛が、なんか、お肉のブランド名です。
귀여워. 고기 브랜드명이 와규.
和牛。
아, 근데 이제 다 이렇게 잠깐 야끼니쿠.
焼肉。
음, 아, 아, 와규가 일본 서였구나. 아하. 그러면 어떤 부위를 가장 좋아합니까?
焼肉。
음?
牛タン。うんうんうんうん。
우설을 좋아하는구나. 먹을 줄 알아. 어?
何が好きですか？
아, 어떤 거 좋아하냐고?
소와 돼지는 부위를 가리지 않, 않고 다 좋아합니다. 음, 음, 음.
おー。
하지만 저는 소보다 돼지를 더 좋아합니다.
あ、牛より豚の方が好きなの？
음, 음,
あ、なんだっけあれ。あー、名前が出てこない。
음. 저렴 빌드가
さ、サムギョプサル。
<laughs> 삼겹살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 이치방 스키 삼겹살을.
おー。おー。
음, 음,
おー。何が一番好きだって。
음,
えー、食べ物の中でなんだろうな。何が一番好きか。
음. 음. 아니,
馬刺しが好きです。そう。
말고기? 말고기를 좋아하는 여자를 처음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小さい頃から好きでみんなに驚かれます。
어렸을 때부터 좋아해서 모두, 모두가 놀란대. 오, 그러면 말고기를 먹으러 갈래요?
今日。
어?
ああー、今日じゃなくても大丈夫。
오늘 와규. 그리고 그 다음에 만날 때는 말고기를 먹으러 갑시다.
ああ、オーケー。
응? 이렇게. 어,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잠깐만. 맞아. 나 왜 이렇게 노랗냐, 오늘따라. <laughs> 아, 오줌 같냐, 이렇게 오줌 색깔이. 아, 잠깐만. 아, 만화장이 이렇게, 여기가 이뻐, 여기가 이뻐?
ああ。
어느 쪽이 더 자신 있다 그랬죠?
右からだと細細く見える。左からだと、なんか丸く可愛く見える。
아, 어, 여- 오른쪽이 좀 약간 가늘어 보이고 왼쪽이 살짝 좀 또 이게 동그랗고 귀여워 보인다고.
ああ。
그래서 봐봐. 이 오른쪽은 조금 더, 그치, 약간 좀 이런 느낌이라면 이쪽은 이쪽은 약간 좀 더 귀여운 느낌이라고. 이렇게 더 이쪽으로 하면 더 귀여운 느낌이라고. 네.
どっちが好きですか？
어느 쪽이 더 괜찮냐고 여러분. 어느 쪽이 더 괜찮냐고 물어보거든요. 음. 아, 둘 다.
<laughs>
<laughs>
嬉しいって韓国語でなんて言うの？
기쁘다고 한국어로 뭐라고 해? 나 기뻐.
な、な、기뻐。な、기뻐。 어, 오케이. <laughs> いけて る。
한 번만 더. 음.
な、기뻐。
기뻐, 기뻐버려. 아, 장소 섭외 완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어, 잠깐만. 어, 왔다. 오케이, 가자. Let's go.
おチャンプ。わお。
<gasps> Wow. <laughs> 行きましょう. 가자 여러분. 여기로 바로 가겠습니다. 오,
すごい。
すごい.
場所どこだ？
음, 어, 어딘지 잠깐만.
<laughs>
오, 여기 엄청 좋은데요? 미쳤다. 살치살. 음, 好きです.
おー、イエス。
음, 우설을.
おー、 タンタン。
우설, 우설. 음, 음, 이거 양념된 것도 맛있고. 行きましょう.
オーケー。
오케이, 가자. 잠깐만요, 여러분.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うん。えー。私は毎回出してもらっていいんでしょうか？じゃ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어, 그대로 있어봐. 아니, 이거 진짜 실제로 봐야 된대, 여러분. 이 남친 시점으로.
オッケー。
<clears throat> 아, 이런 여자친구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 당신 같은 여자친구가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고 사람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お <laughs> みなおー、イ エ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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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래야지. 나?
なあ、な、기뻐? <laughs>
<laughs> 여기? 여긴 같은데? 여긴가? 오, 느낌 좋아. 감성 좋아. 잠깐만.
うん。
여기. 어디냐면
じゃん。
참프? 여기?
キャンプ。
아, 여긴가, 여긴가 보다. 오.
わ
아이. 아니, 진짜 한일, 한일 커플 여, 예쁜 여자친구상이다, 진짜. 여러분 인정? 너무 밝아서 좋아요. 자, 가볼까요? Let's go!
ー。オッケー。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어, 조심. 음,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맛있겠다. 오, 룸으로 들어간다고? 오, 룸이 있었어. 오, 육 인, 육 인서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어, thank you. 나 기뻐?
나 기뻐? <laughs>
You said, drape your body on me. I said, maybe in the morning. We said it would be just fine, just know I can make you mine. I can feel you watching me.
샴푸. 여, 아, 여기 뭐, 뭐 챔피언, 이거 일본 복싱 챔피언이 여기 사장인가 보다. 보스.
어?
어, 아니, 가게 이름이 참프거든요?
顔出しみたい。
<laughs> 가보지. 아, 이것도, 이것도 진짜 이것도. 이, 어, 혀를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혀를 좋아하는 사람이 <laughs> 조심하세요.
うまっ。うん。
있어?
おいしい。
<laughs> 진짜 행복해 보여. 나 기뻐.
나 기뻐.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다.
어, 맛있다. 아니면 이런 거. 존맛 탱구리.
정말 탱구리. <laughs> 오케이.
이것은 한국에서 유명한 일본의 주문입니다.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뀨. 일본에서도 유명합니까? 아, 일- 일본에서도 유명해? 아, 일본에서도 유명한가 보네. 또 일본어 아는 거 있니? 니꼬니꼬니.
여자와ニコに。うん、好き好き。
음, 해봐.
ニッコニコニー。矢沢ニコのニッコニー。恥ずかしい。
I can already see that you're changing shades and right in front of me while you're chasing faces. Distant yet so free, trying to reach your places right in front of me. I don't really wanna take.